프리미엄으로 경기장 입장권이 최대 10배 이상 치솟았으며 손흥민을 보기 위해 LA로 여행을 떠나는 팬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은 이 경기에서의 관건은 손흥민의 플레이를 주변 동료들이 얼마나 지원하느냐에 달렸다고 말하면서
상대 페널티 박스 근방에서 볼이 흐르자 이것을 잡아 상대 왼쪽을 허물며 드리블을 치고 들어갔고 완전히 속아버린 상대 수비수는 손흥민을 놓치는데요. 손흥민은 완벽한 찬스를 만들며 빈 공간으로 패스를 넣어줬지만 동료의 쇄도가 늦어 상대 수비에게 커트를 감아차기 슛을 하는데요.
Son Heung-min! There he is!
이 공을 치고 들어가면서 이번에는 오른발 감아차기를 합니다.
Son looking for the sideline! Off the post!
이 장면을 본 일부 팬들은 저게 안 들어가다니 진짜 오늘은 운이 안 따르는 것 같다고 혀를 내두르면서 앞에서는 왼발, 이번에는 오른발로 자유자재로 차버리니 상민의 이런 맹활약에도 불구하고 LAFC는 만회골을 넣지 못하고 1대2로 지고 말아 많은 팬.